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명절 날 새벽에 또 주님 앞에 저희들 여전히 변함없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이 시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14장입니다. 314장, 통일 찬송가는 511장입니다. 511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3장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13장 28절부터 37절까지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13장 28절부터 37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13장 28절부터 마지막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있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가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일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런지 밤중일런지 닭울는지 새벽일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주님께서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무화과 나무, 이 팔레스타인의 무화과 나무는 가을에 낙엽이 집니다. 그리고 이제 봄에는 가지가 수분을 먹게 되거든요. 그래서 꽃하고 열매를 같이 그런 맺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 사람들은 무화과나무 가지가 수분을 많이 먹어가지고 그 가지가 연해지고 또 잎이 많이 풍성해지면은 그들이 자연스럽게 아는 것이 뭐냐면, 아, 이제 여름이 가까이 왔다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님께서는 유대인들이 이 무화과 나무의 모습을 통해서 계절을 아는 그런 삶의 지혜, 풍습을 들어가지고 이제 임박한 종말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올바른 삶의 자세에 대해서 오늘 권면을 하시는 말씀입니다.
종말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대한 자세는 어떻게 종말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종말을 대하는 자세는 바로 이제 경각심을 갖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경각심을 갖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또 소망 가운데 너희들이 힘을 얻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할 목적으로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었습니다. 짧은 이 본문 속에 보면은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반복되는 세 구절이 있습니다. 33절, 35절, 37절에 보시면 세 번씩이나 주님께서 반복해서 강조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깨어있으라는 것이죠. 깨어있으라. 주님께서 세 차례나 보면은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오늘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30절, 31절에 보면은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무엇인가 시작이 있으면은 끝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물론 이제 시작이 있으면 다 끝이 있겠죠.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날 것이다 하는 겁니다. 이 세대, 제자들의 세대에 바로 끝이 날 것이다. 끝이 있을 것이다. 예루살렘의 끝, 예루살렘이 망할 것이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예언하시는 대로 AD 70년에 로마 장군의 티도라는 사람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망하게 됩니다. 자, 이 예언은 장차 있을 또 세상 종말에 대한 예언이면서도 경고이기도 하는 것이죠. 따라서 30절 말씀은 이 세대, 즉 예수님께서 처음 오실 때, 초림 때죠. 처음 오신 후에 다시 오시기 전에 재림에 다시 오시기 전까지 주님 오시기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세상 곳곳에는 종말의 징조들이 나타날 것이라는 겁니다. 그 마지막에 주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신다고 하신 약속을 지키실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비록 주님이 오신 이후에, 처음 오신 이후에 지금 얼마나 시간이 지났습니까? 2000년의 시간이 지났죠. 그렇지만 이제 우리 주님은 약속대로 반드시 다시 오셔가지고 그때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또 예외 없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세우실 것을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날마다 우리가 깨어 있어가지고 마지막 날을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또 우리가 깨어 있어야 또 하나의 이유는 뭐냐면 32절 말씀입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 알 수 없기 때문이죠. 뭐 오신다고 말씀해 주시고 미리 약속해 주시면 좋으실 텐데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재림의 시기가 얼마나 신비스러운지 주님께서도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도 그때를 알지 못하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재림의 시기를 결정하고 또 이로 인해서 연약한 성도들이 미혹에 빠뜨리는 그런 행위는 어떤 행위냐? 하나님의 주권을, 거룩하신 하나님의 권세를 침해하는 권세이기 때문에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심지어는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권한에 그 순종을 하셨지요. 그래서 시기를 알지 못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이 재림의 시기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섭리입니다. 그리고 계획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항상 깨어 준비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깨어 있다라는 그 말을 한번 의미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깨어 있다. 우리가 뭐 잠을 자다가 잠이 안 와가지고 새벽에 뭐 깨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제 깨어 있다 그것이 아니고 오늘 34절 말씀에 보면은 주님께서 이런 비유를 드시죠. 집주인이 집을 비우고 멀리 여행을 갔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제 이 집주인이 집을 비우고 여행을 떠났으면은 이제 집에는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종이 집을 지켜야 되는데 그 종은 어떻게 집을 지키느냐, 그 자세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밤을 새워가지고 주인이 언제 돌아올지 모르니까 주님께서 오시기만을 기다리는 그런 문을 지키는 종처럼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둡고 타락한 세상에서 우리 주님은 빛이 되시기 때문에 빛 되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항상 등불에 기름을 채우고 준비하라, 그런 신앙의 자세를 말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깨어서 회개할 날을 위해서 만반의 이 준비를 갖추고 있는 이런 종과 같이 주님으로부터 위임받은 각자의 우리의 사명이 있습니다. 이 종도 마찬가지 집을 잘 지키는 것이 그 주인으로부터 위임받은 사명이죠. 그 사명에 바로 충성을 다하고 있는 종입니다. 이런 종과 같이 우리도 각자, 저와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그 사명에 충성을 다하는 청지기의 자세를 가지고 임해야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우리의 심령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물들지 않도록 항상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각자에게 허락하신 오늘의 삶이 마지막처럼 살게 하옵소서. 집주인이 멀리 집을 비울 때 그 종에게 권한을 주어서 모든 것을 믿고 맡겼던 종처럼 주님께 부여받은 각자의 사명에 우리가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착하고 충성스러운 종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특별히 민족의 고유명절 설을 맞았습니다. 오고 가는 걸음 지켜주시고 복된 명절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설날 명절 당일이죠. 오고 가는 우리 친지들, 가족들 그 안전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고요. 또 멀리 출타해 있는 우리 모든 우리 교회 안의 식구들 안전하게 다 돌아올 수 있도록 또 그 걸음을 지켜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나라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선교지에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 그리고 또 교회 안에 특별히 아프신 분들, 암 투병 주시고 치료 중이신 분들 또 기도해 주시고요. 또 교회 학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여러 가지 기도 제목 따라 개인적으로 기도하실 때 우리 주님 한번 찾고 기도하시겠습니다.